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다 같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홀린 듯이 사버린 단팥빵.
네. 지금 어디 가냐면
샤넬 팝업을 가고 있어요.
내 것도 하나 꺼내줘봐.
비가 또 그쳤네.
칼국수 맛이 났거든요. 이빨 닦아도 김치 맛이 나가지고
맛있었겠다, 칼국수.
무슨 칼국수?
깜짝 놀랐어요, 진짜.
뼈칼? 뼈칼?
약할. 저희 이따가 삼겹살 먹으러 갈 거거든요.
맞아요. 우리 이따 하남으로 먹으러 가야 돼.
목구멍이라는 곳은. 왜냐?
이름이 근데 왜 목구멍이야?
아, 고깃집 이름이 목구멍이야?
내가 진... 네. 왜냐면 내가 짐작해왔어. 목구멍을 삼겹살 기름으로 촉촉하게 적셔준다. 이런 느낌? 아시겠죠?
아주 추적추적 비가 오는구만.
추적 추적?
응.
추접 추접스럽다.
추적 추적 아니야? 헐.
어?
아, 쏘리.
추적 추적.
아, 이거 바뀌었네? 여기 원래 막 되게 예쁜 감옥, 막 희한한 소품 감옥.
아, 쌈짓길 같은 그런 거네.
삼지길.
<laughs>
쌈짓길이랑 비교하는 거 보셨어요? 설마 인사동 쌈짓길?
에?
Oh my
그래, 인사동 쌈짓길.
언제적 쌈짓길이야?
god. 진짜 언제적이에요.
내적 내적.
오빠 쪽이라서 오빠 쪽.
귀엽지 오빠 이거 조명. 와, 여기 조그마한 것도 있네.
이게 포인트다.
이것도 예쁘다, 그치? 너 골드 나 실버 할까? 응. 되게 묵직하다.
응.
이런가? 그냥 아무런 목걸이에 끼면 되는 거 아니야?
벌써 피곤해요, 저는.
희주 추천 맛집.
진짜 맛있다.
진짜 장마 안 끝나네. 이제 빨리 옷을 갈아입고 오늘은 올블랙으로. 그리고 가방을 아직 안 뜯어본 제품이에요. 왜냐면 이게 오늘 배송이 온 거라서 이 한스타일이라는 플랫폼에서 구매를 한 건데 아주 귀여운 딸기 신발. 이걸 오늘 신어야겠어. 가방은 이거 귀엽죠? 한눈에 해외 신상들을 볼 수 있어서 요즘 이거 보는 재미에 지내고 있어요. 트렌디한 라이징 브랜드를 좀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랑 제일 좋은 거는 새벽 배송. 이렇게 배송 온 걸 바로 오늘 뜯어서 신어볼 수 있어요. 아무튼 출발. 하필 나갈 일 있는 날 이렇게.
이거 원래 소나기라서 금방 사그라든다.
뭐 소나기야.
그렇게 다음 이번 주 내내 왔다고 한다.
근데 오늘 비 와서 이것을 갈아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슬프다.
그죠? 좋아요.
저희 마케터 분이신데 아주 텐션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laughs> 뭘 찍으시는 거죠?
<laughs> 서로 찍어주기.
비 올까봐 신발 갈아 신고 나왔는데 안 오네? 가려고 나왔는데 유희주가 딱 나타나서 같이 가고 있어요.
귀여운 가게 발견.
아, 귀여워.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인형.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유희주 닮았다니까?
뭐가 제일 나 닮았어?
이 중에? 얘.
근데 저는 감자칩이 더 좋아요.
어, 초콜릿 이제 싫다 이거시죠?
어, 이거 먹을까? 난 이거 살 거야.
먹을까?
응.
어, 얘 귀엽다.
과연?
냠냠. <laughs> 냠냠 뭐예요? 아, 와, 감사합니다. 냠냠.
감자칩. 아, 맛있겠다.
오늘의 점심은 김밥. 나는 진미채 김밥.
김치김밥. 개쩔지?
아니요.
개쩔탱이거든.
안 부러운데요.
난 치즈김밥이 제일 좋아.
저는 진미채. 어.
약간 오늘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못 사오신 거예요, 가람님?
음.
김치볶음밥?
치킨도 들어갔어요.
음, 치밥이에요?
치김밥.
안녕.
충격이야.
뭐해?
미쳤다. 아, 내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사이다 따르듯이 따랐거든?
어. 나 유럽.
아, 맞다.
언제?
구월 십이일에 가서.
좋겠다. 입맛이야? 음.
아니, 옛날에 마카롱 파는 카페.
아니, 근데 여기 밖에도 자리 되게 좋다. 아, 맛있겠다.
아니, 컵 이거 개 예뻐. 모르겠다. 고마워.
기분
밀도가 되게
봉땅. 나 이 반지 샀어, 어제.
예쁘다.
나도. 뭐야, 이게?
넘버링. 넘버링 반지.
이거 약간 누가 닮은 거야?
어, 맞아, 맞아.
여기는 맑고 여기는 흐리네.
오늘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아, 우리 오늘 하이디라오도 가야 되는데.
아, 맞네. 헐.
다리가 있나?
어머?
앉을 곳이 없네?
그러네. 자리가 없네.
커플룩.
뭔가 나무가 많아요.
사진이 아닌데 왜 자꾸 V를 하시는 거죠?
브이로그예요?
네, 여기 지금 베트남이에요.
<laughs>
<laughs> 툭툭이 지나갔어 방금.
아, 미친.
앞으로 제가 정했어요. 창현감도 이제 제 겁니다. <laughs>
나 뭐 시켰게?
아,
아무도 안 맞춰줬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
이거 시켰지.
저는 혼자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해서 이제 운전 아주 잘할 수 있으니까.
어디 가요 그러면? 차 혼자 끌고.
어, 이제 파주나 남양주 이런 쪽 가려고요. 이천 거기 가보셨어요?
파주 좋은데.
시몬스 테라스 가보셨어요?
어, 아니요? 거기 좋던데?
이천에 시몬스 테라스 있거든요? 거기 가보세요. 진짜 예뻐요.
오빠 나 시몬스 테라스 갈래.
이천. 그래, 그래, 가자.
<laughs> 지금 속으로 가랑님 원망 중이에요.
<laughs>
아, 지금 저 원망 중인 거예요?
아니, 아니. 저 좋아해요, 이천.
Hi hi. 일퇴 일퇴. 왜냐면 회식하러 가니까. 머리를 할 때가 되었어.
그 매직 그런 거 할 거야?
음, 클리닉을 받을까 생각 중이야.
매직하면 끊어. 단백질은?
몰라. 근데 회식하는 날 날씨 좋아서 좀 좋다.
아, 맞네. 비 원래 오늘 많이 오는 거였었는데 지금 안.
하이디라오에 주차 된다 그래서 거기로 바로 갔는데 알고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주차가 가능한 건물로 가는데 십오 분이 더 걸려서 도착 예정 시간보다 지금 이십 분이 더 늘었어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들어온 거예요? 나 여기 직원 같다.
아, 맛있겠다.
어? 청핑이네. 청핑. 오. 청핑 in your area?
태민이 안녕.
뭐지? 누가 한 거야 방금?
모르겠어.
맥주 드시는 분? 난 안 먹어.
그럼 두 잔.
네, 제가 먹어. 좀 섞어서 떠요, 혜정님.
이게 흰색이었네.
네, 흰색이랑.
아, 맛있겠다.
오는데 안 막혔어요?
네, 막혔어요.
완전 막혔어요. 완전 막혔어요?
막혔어, 엄청.
거의 한 시간 걸렸어.
아니, 여기랑 그 호텔이랑 가깝잖아, 주차하는데. 근데 십오 분 걸리는 거야. 우리 여기 주차장 있는 줄 알고 당연히 여기로 왔지.
근데 여기 영현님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마라탕이랑 비슷해요.
아, 진짜요?
룸에서 먹으니까 좋다.
음.
어.
저희 되게 오래된 가족 같아요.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나?
명절 아니야? 너무 맛있고 매워서 말할 수 없어.
저, 음, 저 약간 오디오 비는 거 되게 불편해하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 생각
그럼 말 좀 해봐.
계속 채워봐.
없어요. 아니, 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어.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잠깐만, 너무 힘든데? 하나, 둘, 셋.
맛있겠지? 이거 어디야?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